안녕하십니까. 간결하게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천안고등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조혜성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박근혜 대통령의 박, 박근혜 대통령에게 부탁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대통령에 당선된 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국민과 약속하고 지키지 않는 최악의 정치가 국민과 약속하고 지키지 않는 것은 최악의 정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박근혜 대통령님이 하고 계신 게 그 정치입니다. 국, 국민들의 소리를 무시하는 최악의 정치를 하고 있으신데 전국 각지에서 지금 당신의 퇴진을 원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주인들이 더 이상 당신의 정치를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 나라의 대통령이, 대통령이지 여왕이 아닙니다. 이제 당신이 만든 가짜, 여, 가짜 왕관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진상을 규명하고 국민들에게 사과하길 바랍니다. 지금 국민들은 당신을 지지않고, 지지하지 않고 신뢰하지 않습니다. 당신을 조종하는 최순실의 국정농단, 재단, 재단 사유와 그리고 자신의 지위를 망각하고 여러 분야에 걸쳐 부당한 이익을 착취하는 행위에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녀에게 조종당한 당신도 말입니다. 이제 국민의 마음에 박근혜라는 대통령은 더 이상 없습니다. 박 대통령님이 정말로 국민을 위하신다면 대한민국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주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만들어준 자리에서 퇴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이번엔 아무리 간절히 바래도 우주가 당신을 도와주지 않을 겁니다.